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금 코인이 떠가지고 오늘 업데이트가 있는 날이거든요. 일단 업데이트까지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지금 1시간 전부터 막 코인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나 이럴 생각이 아니었는데? 자자자자자, 계속 부서지네. 자, 속도를 주체할 수가 없어. 가자. 하수구 어디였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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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aster egg 먼저 돌자고요. 가자 가자 가자. 아니요, music 볼륨은 꺼. 가자. 이거 깨면은 토큰 주잖아요, 그죠? Map, 잠깐만, 점프map이 좀 바뀐 것 같은데? 원래 이랬나? 어이, 요렇게럼 너무 쉽다. 슛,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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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오케이. Lucky block 얻었는데? 오케이, 죽어 죽어 죽어. Lucky block 얻었어요, 여러분. 이거는 조금 이따 까야겠다. <laughs> 그러니까 토큰 말고 저 요번에 luck ball 얻었네요. Nice. 운이 너무 좋은데? 자, 일단 여러분들 자, 업데이트 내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딨지? 자, 디스코드를 지금 보면은 이 녀석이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뭐지? 오르칼인 것 같죠? 일단 오르칼 추가되는 것 같고, 이게 로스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뭐죠? 스피드를 조절할 수 있는 패널이 생긴다고 하네요. 이미 생겼나? 한번 볼게요. 오, 플레이어 스피드를 이렇게 조정할 수 있었네. 이거 언제 패치됐지? 나 뭐 전혀 몰랐는데. 아, 어제 나온 건가? 아무튼 이게 나왔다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빠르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74의 속도로 갈 수 있는 거야. 지금 74로 했죠? 신기하죠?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들? 이거 속도 조절하는 거? <laughs> 와, 이거 좋은데? 일단 빠르게 할게요. 이거 몰랐죠? <laughs> 몰랐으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자, 아무튼 이제 업데이트 내용은 딱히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이벤트도 같이 하잖아요. 그거 한번 즐겨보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벤트 진행할 때까지 슈르륵 먹어주고 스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스핀 아까 토큰 먹은 거 한번 돌려볼게요. 슛! Luck ball 나왔으면 좋겠다. 코끼리 보고 싶은데 이게 안 나온다고? 아, 뭐야! 다 고수야 무슨. 와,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임? 이거 가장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얻음? 아니, 이거 가장 좋은 거 아님? 이거 가장 좋은 거 아니에요, 님들? 아니, 이거 가장 좋은 거 아니에요? Divine 등급! Divine 이거 위에서 세 번째 거 아니야? 이벤트에서 luck ball 준 거 뽑았더니 저거 나왔다고? 이거 자연산이야? 이걸 근데 날 준다고? 아, 이거 일단은 슬그머니. 와, 레전드. 아니, 이거 자연산이래요, 님들아. 자, 구경 잘했다. 와, 근데 돈이 이게 1렙짜리인데 1렙짜리 맞나? 아, 64렙이네요. 돈 버는 게 왜 이래? T? 다른 건 Q씩 버는데 이거 이렇게 연약해? 내가 레벨업 해줄게. 레벨업 한번 해보자. 와, 잠깐만, 벌써 50QD 됐어요. 뭐지? 이게 divine의 파워? 와, 레전드입니다. 이거 관리자 등급. 와, 레전드인데요? 아니, divine을 얻었습니다. 자연산으로 얻었대요. 아니, 이거를 진짜 준다고? 아니, 이거 여기에서 0.001%로 나오는 거예요. 레전드인데요? <laughs> 이거 맞아? 썸네일 한번 찍자. 근데 이거 빨리 가져가. 이거 부담된다. 이거 가져가라. 내가 레벨업 시켜놨어. 우리야 이거 가져가. 아니 우리야 이거 가져가. 하도 버그템 봐서 약간 싸 보인다고? <laughs> No no요 그냥 가져요. 아, 이거 진짜 가져? 아니 진짜 가져? 진짜 가져? 뭐 내가 줄 게 없는데? 이 친구 고인물이긴 해. 나보다. 아닌데? 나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번 거절하는 건 예의가 아니랬어. 세 번 거절하는 건가? 아무튼 바로 챙겨줍니다. 나의 노예가 되어라. 반디토 브리토. 아 반디토 반디토 트랙토리토네. 오케이 오케이. 와 레전드인데? 아니 <laughs> divine 이거 뭔데? 일단은 도감 보면은 일단은 divine이 근데 이거 왜 안 채워지냐? 트랙토리토 있는데 이건 딸코고 딸코 그 다음에 햄버거 곰돌이 그 다음에 트랙토리토잖아 divine이. 근데 왜 divine이 안 생기죠? 에? 있는데? 왜 도감이 안 채워지지? 뭐야? 도감이 안 채워지는데? 뭐지? 관리자 특성까지 붙은 거야? 레전드인데? 관리자 특성 붙은 거는 도감 안 돼요? 아 관리자가 여기 있네. <laughs> 오케이 감사해요. 오 트랙토리토 생겼습니다. 이건 좀 틀린 거구나. 이거는 특성도 도감이 있네. 신기하다. 나이스 나이스. 아주 좋아요 오늘 시작이. <clears throat> 자 지금 업데이트까지 30분 남았습니다. 와 divine까지 보고 운이 너무 좋은데? 얻었죠 심지어. <laughs> 이 친구가 좋습니다. 아니 이거 divine도 얻었겠다. 이거 제대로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Rainbow 코일. 코일이 좋은 건가? 코일 이거 사야겠지? 오케이 코일 사주고. 이거 코일 들면 뭐임? 속도 조절 max. 와 뭐야 겁나 빨라. 끝까지 한번 가볼까? 어 뭐야 서버럭이다. 서버럭 4배. 어 저기 lucky block 떴다. 저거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님? Admin luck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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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야 때리지마 때리지마. 가야돼 가야돼. 이거 좋은 거 아님? 이거 admin 럭블 아니야? 뭐야 왜 안 나와? <laughs> 아니 왜 안 나오지? 아니 럭블 모양이 안 나오는데요? <laughs> 오 좋은 거 아님? 아무튼 좋은 거 얻었다. 코일 이거 사기네. 와 너무 빨라서 주체가 안 돼요. 떨어질 뻔. 뭐 이거 블랙 뭐야 이거 뭐 좋은 거임? 오 secret lucky block이다. 오 secret 럭블 뭐야 두 개나 있는데? 얘는 왜 이거 두 개가 붙어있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 신기하네. 어 뭐 떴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secret 럭블 저거 막 붙여서 가져가는데요? 어? 아니 이거 어떻게 붙여서 가져가는 거임? 한 번에 잔뜩 가져가는데? 오 신기하다. 뭐야 이거? 천상 나왔다. 천상 cosmic block. 어 이거 나왔네. 얘들아 이거 왜 안 가져가? 아 저거 애석시 떴네. 어 잠깐만 저거 다 놓쳤다. 내가 가져갈게. 너의 secret 럭블은 내가 잘 받았어. 하나 더 있나? 저거 무슨 블럭이었지? 이게 되는 건가? 오케이. 오 secret 럭블 두 개 좋았어. 이건 다 내 거야 이제. 저기 하나 더 있거든요. <laughs> 부서진다 너 그러다. 조심해. 잠깐만 잠깐만 다 온다. 조심해야 돼. secret 럭블은 다 챙겨야 되지 않겠어? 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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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조심, 조심, 조심. 아니! 야, 이거 치면 어떡해! 이거 다시 못 줍잖아! 아니, 저거 다시 못 줍는 거 아님? 이거 다시 못 줍는 거 아니야, 저거? 아, 이거 들고만 있어도 때려지는 거 여러분 아셨나요? 아, 이거 그냥 없어도 때려지는 거 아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얼리 버드라고? 어디, 어디? 오, 얼리 버드? 이거 나 줘도 되는 거야? 내가 한번 까볼게. 슛! 뭐 나오는 거야? 유아 얼리 버드인데 얼리 버드가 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 같다. 어디 퓨즈? 퓨즈 나왔다고? 와, 여러분 퓨즈 나왔어요. 한번 바로 넣어보자. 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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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즈 넣어볼게요. 퓨즈 하나 넣었고요. 뭔데? 뭐야? 뭔데? 뭔데? 아, 3개 넣는 거네. 여기다가 하나 넣고, 아, 애석시콜, 아 잠깐, <laughs> 슬로우. 와, 퓨즈 레전드인데? 이거 하나 더 넣고 퓨즈 한번 돌려보자. 업데이트 맞네. 봐봐, 퓨즈 생겼잖아. 자, 애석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간다! 찹! 이거 뭐임? 아니, 찹찹찹이 된 거 같은데? 쿨다운, 쿨다운 20초. 천상을 갖다 바치겠습니다. 지금 뭐야 이거 공용이네. 공용이네. 같이 돌리는 거네. 뭐뭐 나오는 거야 이 퓨즈 머신. 가자! 슛! 오, QN? 잠깐만, 방사능 QN이 나왔는데? 이거 뭐 이거 확률 뭐 보이는 것도 없음. 쿨다운 기다려. 오히려 떨어졌는데 다 갖다 넣어보자. 84렙 이것도 넣어. 이거 합쳐지는 거네. 자, 내가 엄청난 걸 보여주지. 자, 지금 5분 남았습니다. 일단 업데이트는 이미 된 것 같거든요. 일단 넣고 인덱스 한번 볼게요. 뭐 나왔나? 오, divine 추가됐는데요? 아니 이거 divine 추가됐네. 두 종 추가됐는데? 이거 여기에서 나오는 거다. 퓨즈에서 나오는 거야. 확실해. 자, 간다. 돈이 없네요. 3SX가 필요하다는데? 나 돈이 없는데 어떡하냐? 이 divine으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저 돈 어떻게 벌지? <laughs> 아니 3SX가 필요하대요. 돈이 없어서 못 돌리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지? 환생도 다 했고 최대 이거 다 해가지고 돈만 벌면 되는데, 아니 이거만큼 버는 애도 없는데 저 돈을 뭐라고? 아니 저거 오늘 돌릴 수 있는 거임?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이거 3SX 이거 언제 모으지? 큰일 났네. 열심히 모아봐야겠다. 빨리 일해서 돈 벌어 트랙토리토. 자, 이제 4분 남았거든요. 4분. 스토어 봐보라고 새로운 거 나왔다고요? 아니 이거 뭐야? 여기에서 divine 두 종 나오네. 아니 이거 아이씨, 거대한 영구적인 속도 부스트. 뭐야 이거는 게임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현질템을 추가해? 그러면 내가 사야지. Super speed boost. 선생님 제가 샀어요. 이건 뭔데? 이거 얼만데? 이건 얼마야? 10개. 똑같은 거야? 그럼 이거 사야지. 자, 새로운 lucky block 한번 까볼까요? Admin 나와라! Admin 아니죠? Divine 등급 슛! 나오네요? 나오네요? 나와라! 뭐야 이거? <laughs> 노른자가 나왔는데? <laughs> 되게 귀엽다. 여기다 놔야겠다. <laughs> 자, 두 번째 슈! 과연? 어? 아니 왜 이 카피바라랑 인공위성 합쳐놓은 건 뭐지? 되게 귀여운데? <laughs> 자, 세 번째 슛! 바로 까버렸. 과연? 어? 잠깐만. 이건 그냥 공룡이잖아. 이건 익숙하죠? 네 번째 슛! 바로 가버렸. 과연? 아, 또 노른자야? 아, 노른자 두 개니까 너 하나 가져라. <laughs> 자, 가져, 가져, 가져. 후라이, 후라이 가져. 오케이, 오케이. 자, 마지막 슛!
제발 제발 좋은 거 나와라. Divine. 오? 이거 어제 나온 애 아님? 로스 오르칼? 이게 어제 나온 애임. 와, 오르카 나왔다. 오르칼. 오르칼 슈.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이게 가장 좋은 거라고? 잠깐만, 잠깐만. 100렙 찍어야지. 돈이 없네. 내 돈 다 어디 갔어? 너냐? <laughs> 시작했다. 자, 업데이트와 이벤트 시작입니다. 아니, bomba 뭐야? 아니, 이거 좋은데? 야! 방사능 터트립니다. 슈! 자, 점프맵 하고 admin 럭블 받으러 가자. 자, 조심해, 조심해. 어이, 뭐야, 방사능 파도 뭔데 이거? 이거 방사능 lucky block이 나오네. 잠깐만. 오케이. 피해주고. 잠깐만, 잠깐만. 오, 점프맵. Admin lucky block 받으러 가자. 어? <laughs> 아니, 잠깐만. 제가 이거 되는데? 빨리 깨는 법 될 듯? 잠깐만. 다시. 자, 코일로 슛! 호호, 이렇게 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신기하죠? 와, 진짜 빠르게 하는데? 그냥 이렇게 오면 돼. 바로 깨는데? 와, 진짜 빨리 깼음. 레전드죠? 자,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방사능 lucky block 나왔다. Nice. 트랄? 이런 게 있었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숨어주고. 코인도 먹어야 되는데. Cosmic lucky block. 잠깐만, 나 여기 갈 수 있지, 참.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저 검정색 모임? 좋아 보이는데? 대기, 대기, 대기. 얘들아, 대기, 대기. 잠깐, 뭐 소환해준 거 아님? 방금 너 좋은 거 먹었지? 탐나는데? 뭐야, 이거? 좋아 보인다. 탐나, 탐나. 조심, 조심. 오, 너무 빨라서 주체가 안 돼. 또! 오! 와, 저 방사능 장난 아닌데요? 왜 이렇게 빨라? 조심해. 어? 잠깐만, 저 방사능 폭탄 뭐야? 안 돼! 아니, 잠깐만, 저거 코인 폭탄 먹어야 되는데? 저게 진짜 아닐까? 아니, 저 방사능 폭탄 뭔데? 달려! 우와, 감당이 안 돼, 속도가. Secret 럭블 99레벨. 아, 잠깐만, 이거 자꾸 속도 때문에 튕겨져 나오는데? <laughs> 지금! 너무 빨라서 주체가 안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오케이. 저거 방사능 저거 먹어야 되거든요? 뭐야, 이거? 히트? 아, 나 죽었다. 잠깐만. 뭐야, 나 살았어. 너 어떻게 살았지? 아니, 파도 맞고 살았어. 아니, 이거 뭐야? 아니, 님들 버그임. 아니, 파도 맞고 살았는데요? 파도 맞고 P153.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피가 있습니다. 위에 피가 있거든요? 아, 스핀 준다는 것 같은데? 아니네. 뭐지? 아니, 이거 돌려야 되는데 돈이 없네? 오, 됐다, 됐다. 이거 반만 더 모으면 돼. 그러면 나 저거 돌릴 수 있어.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뭐 가장 좋은 거라는 소리가 있던데. 자꾸 뭘 주는 거야? 네. 왜 이거? Admin 럭블. 이거는 별로 안 좋은 거 아님? <laughs> 와, 이것도 근데 QD네. 레전드. 고마워. 잘 쓸게. 자, admin 럭블 한번 까볼게요. 슛! 대리깡? Admin 럭블인데. 오, 관리자 우주. 오, 뭐임? Admin 럭블에서 divine 나왔다고? 이게 나는 이거 나왔는데? 아니, 애들 뭐야 이거? 다 이렇게 좋은 거 다 어디서 난 거지? <laughs> 천상. 이거 좋은 거임? 뭐야, 99레벨. 와, 이것도 좋은데? QD야, QD. 이거 따가 놔둬야 돼. 일단 천상 저거 봐야 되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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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속도 주체가 안 된다. Divine 있으세요? 있죠. 아, 아니 튕겨져 나왔음. <laughs> 숨어 숨어 숨어. 방사능 피해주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속도 주체가 안 돼. 아! <laughs> 속도 주체가 안 돼요 지금. <laughs> 조심 조심 조심. 슉슉슉. 지나가 지나가. 자, 조심히. 잡잡이라고? 잡잡이는 필요 없지. 좋아. 싸. 조심. 16레벨? 오케이. 끝까지 왔다. 잡잡이는 필요 없긴 해. 천상. Divine 뽑아야지. Divine. UFO secret? UFO secret lucky block 어딨어? 나도. UFO secret lucky block 어딨지? 이거야? 아닌데? Cosmic 럭블인데? UFO secret 럭블? 어디죠? 이거야? 고마워 고마워. 한번 까볼까? UFO secret 럭블입니다. 아, 슛! 오! UFO 효과가 붙어있네. Spin machine. 저기서 admin 뜨는 거 아니야? Admin이래. Divine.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Divine 떴으면 좋겠다. 자, 오르칼 레전드. 오르칼 뽑았다 오늘. 후후후. 전부 이거 하시네. 그쵸 그쵸. 아니 님들 저 오늘 이거 뽑았어요. 이거 보입니까? 뭐야? 이벤트 한다. UFO잖아. 어디가? 아니 이거 뭐임? UFO 지리인데? 나 왜 공중에 떠있어? 가볼까? 가자 가자 가자. 이거는 지금 <laughs> 오, 뭐야 살았어. 뭐야 너 어떻게 살았지? 저 블랙홀 뭐지? 잠깐만. 아니 여기 블랙홀이 있어요? 뭐임? 3개 불온 넣으라고? 오케이. 나 마침 가지고 있는 게 있지. 아니 이거 이었다가 오케이 오케이 넣었다. 이것도 넣어. 천상. 빨리 너도 하나. 아, 나도 하나 넣어야 되나? 슛! 뭐임? 천상 나왔다. 아니 이거 가져가는 거네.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합쳐져서 이렇게 되네. 오케이. UFO로 되는구나. 이렇게 가져가면. 그러면은 divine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챙기고 이것도 하나 챙기고 다이아몬드 너도 가자. 다 넣는 거야 얘네. 돈 다 해서 좋아. 여기다가 나다니 <laughs> 구멍에 들어가지 못하는데요? 오케이. 여기다가 자 6.23 아니 여기다가 6.23 여기다가 UFO 아니 오케이 이렇게 하고 QA 하면 슛 하면은 옆에 저렇게 나오는데 아니 이거 억까 아님? 아니 내가 얼마를 넣었는데 이게 아니 얘들아 이거 맞아? 이거 너무 손해 아닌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이거는 좀 아닌 듯? 이거 창조 손해인데? 이거는 하지 마시길. 이거는 아닌 듯. <laughs> 자, 일단은 돈이 다 모였습니다. Fuse machine 그 돈이 다 모였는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아, 무료 3SX 3, 2, 1 슛! 아니 <laughs> 고맙다. 잘 쓸게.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아니 125렙? 아니 이거 뭐임? 이거 얻었다. 아니 125렙 5렙 지리인데요? 101렙. 아니 와 125렙 나왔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놔두고 brainrot 교체하자. 아니 이거 UFO 장난 아니네. 딱 100렙까지가 좀 좋은 듯? 일단은 가급적이면 UFO 조금 많이 모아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일반을 좀 해야.
뭐야, admin lucky block? 아니 admin lucky block이 여기 왜 있어? 아니 안 집어지는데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나 농락하는 거야 지금? <laughs> 이게 왜 뜨는 거야? 나 왜 안 죽어? <laughs> 아니 나 왜 안 죽는 거임? 나 무적이야? 이거 왜 안 집어지냐? 잠깐만, 이거 Easter egg 아님? 벽돌. 어? 옆에 공간이 있어. 보입니까? 이거 어떻게 봤지? 옆에 공간이 있거든요? 치면은 부서지지 않을까? 공간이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들어갈 방법 없나? 이거 Easter egg인데? 딱 보니까. 그지? 이거 막 비벼보자. 아, 이거 들어가 보고 싶다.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빡! 이거 너 일정 속도 이상 높으면은 뚫리는 거 아님? 방사능 점프 map 거기에요. 알고 있지? 하지만 지금은 방사능이 아니잖아? <clears throat> 이거는 그냥 UFO 특성으로 바꿔주는 건가 보네. 슛? 다시 다시 다시. 이쪽으로 끝에 한번 가봅시다. 토큰이 있는데요? 토큰이 어떻게 있는 거지? 토큰 nice. UFO 토큰 있네? 오, nice nice. 일단 이거 좀 깔아두자. 88레벨. 그 다음에 125레벨 무려. 이거는 레전드긴 해. 오, 잠깐만, 나 돈 많이 버는데? 아니 SX 이거 뭐야? SX 버는 게 왜 이렇게 쉽지? 이거 이래도 되는 건가? 그러면 알레시오 이거 막 레벨업해. 100레벨. 아니 돈 벌기 쉬워졌어요. 오, 뭐야? 20 SX? 잠깐만, 돈 누가 이렇게 많이 벌어? 잠깐만, 아니 얘가 진짜 많이 버는 거네. 잠깐만, 아니 QN? <laughs> 아니 님들아, QN이었어요. 와, 잠깐만, 최강 잡잡인데요? 아니 이거 퓨즈 돌았네. 근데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맞아? 아니 QN임 QD가 아니라 비교가 안 되는데 그냥? 이 강화 최대야, 최대 레벨. 와, 최강 잡잡이 얻었습니다. 이거 맞아? 최강 잡잡스. 뭐야 이거 luck ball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이거 맞음? 오, 신기하다. 아니 뭐야, 얘들아 뭐해 거기서? 얘들 다 어디 갔지? 얘들아 다 뭐해? 나도 데리고 가면 안 돼? Secret lucky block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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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very nice. 얘들아 다 어디 갔니? 뭐야 뭐야 뭐야. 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Nice nice. 얘들 다 어디 감? 아니 QN이 레전드네요. 아, 잠깐만, 이거 다 secret인데? 아유 죽었다. <laughs> 이거 다 secret이네. 레전드인데? 아유 나 왜 죽었냐? 이거 다 secret이었음. 자, 돈 많이 벌어. 돈 많이 벌고 천상 소환됐다. 최강 잡잡. 나 그러면은 이거 브리토 반디토 이거 강화할라 했는데 와, 돈 어마어마하게 드네 이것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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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늘 최강 잡잡이와 그 다음에 여기 divine 등급인 반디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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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랙토리토 얻었습니다. 뭐야, 끝났나? 끝났어? 이거 빨리. 오, 뭐야, QN? 잠깐만, 와 최대 레벨 레전드 레전드. 와 잠깐만, 이거 퓨즈 좋다니까 이거. 와 이거 나 준다고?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최강 북북북 얻었다. 아니 지금 돈 버는 거 봐봐요. SX를 순식간에 벌어요. 아니 이거 뭐지? VIP 사서 그런 건가? 맞네. VIP가 좋네. VIP 2단계 사면은 이렇게 살 수도 죽었네요. <laughs> 아, 이게 레전드네 이거. 퓨즈가 최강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넣어볼까? QI.
얘 빼고 그러면은 실험 다가 얘를 넣고 돌리면 까타티노 냥켓. 아니, 아, 더 높은 등급이 나오네. 잠깐만, 우주 등급 3개 넣었는데 지금 divine 나왔거든요. 이건 레전드예요. 자, 그러면 바로 도전해봐야겠죠? 아니, 이거 높은 등급 나오네. 그럼 바로 도전해보겠습니다. 챙겨. 최대 레벨 가자. 이것도 챙겨. 가자. divine을 향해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divine 나오는 거 아님? 슉슉슉슉슉슉슉슉. divine이 나온지 확인을 해야겠어. 쑥 햄튜쿤 QN. 와, 153 QN. 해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돈 장난 아니게 버는데? 최대 레벨이야 심지어. 근데 이거 천상 진짜 넣으면 안 나오나? 4QN. 나 버그 찾았어. 뭔데? 가져가봐. 뭔데 뭔데 뭔데? 가져가. 자, 뭔데 뭔데? 뭔 버그야 뭔 버그야. 거기에 넣고 그 다음에 저걸 넣어. 자, 이것도 가져가. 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비싼 애들 줬다. 뭐지? 뽑기가 배율 가장 높은 것만 나와서 해커가 안 사라진다고? 아, 진짜로? 아니, 이거 좋은 거 아님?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돈 좀 오케이 오케이. 네 해커 등급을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아니, 그러면 해커 divine 가능한 부분임? 그럼 해커 divine도 가능한 거임? 가자, 가져가 가져가. 해봐 해봐 해봐. 진짜 되는 거 아님? 아니, 우주 최초 divine 해커 가져가봐 가져봐. 해봐 해봐 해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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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Divine 도전! 아니, divine을 넣는다. Divine 넣고 해커 특성 애석시 넣고 마지막 저거 망하면 정말 끔찍해. 상상하기 싫어. <laughs> Divine 저거 하나도 <laughs> 진짜 운 좋게 얻은 거야. 얘가 얻어가지고. <laughs> Divine 있어야 함? 근데 해커 특성 세계 최초 divine 만들고 싶긴 한데. <laughs> 그 전재산이긴 해. 그냥 도박 가봐요? 그래, 남자답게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해커 특성 나와라. 내가 해도 됨? 내가 해도 됨? Go go go. 잠깐만, 이거 관리자가 하라고 지금 go go go라는데요? 어떻게 된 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랑 뭐뭐 넣어야 돼? 뭐뭐 넣어? 뭐뭐 넣어? 너 뭐뭐 넣어? 해커 애석시 넣고 그 다음에 잠깐만, 저 위에 UFO 떠 있는데? 저 뭐지? 아, 방사능 빈가? 그 애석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 넣고 그 소환해보게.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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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뭐 넣으라는 거임? 일단 다 뺄게요. 여기 있는 건. 이거 다 필요 없는 거잖아. 자, 우주 최초 divine을 였다가 넣습니다. <laughs> 대박 한번 노려보자. 자, 일단은 얼마인지 한번 볼게. 예, 예를 들어 이거 하나 넣고 돈이 되나? 돈 부족해. 잠깐만, 나 돈 좀 벌게. 나 돈이 없어가지고 돈 좀 벌게. 땡급 진짜 세계 최초 divine 퓨즈머신 멸망전입니다. 자, 한번 넣어볼까요? 일단은 한 마리 넣었습니다. 이 녀석. 자, 125레벨 해커 넣었습니다. 해커 애석이 넣었어요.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divine 반디토 반디토 트랙토리토 넣겠습니다. 얘들아 기대해. 인생은 한 방이다. 들어왔습니다. 얘들아 나 안 보고 있을게. 나 안 보고 있을게. 여기서 안 보고 있을게. 진짜 간다. 3! 나 진짜 안 보고 있을게. 3 2 1 가자!
저 안 보고 있습니다. 채팅창만 볼게요. 채팅창만. 채팅창 보고 있습니다. 뭐 나왔나요? 채팅창에 뭐 나왔나? 돌려졌어? 아, 아직 안 돌려졌네. <laughs> 아니, 경고 떴네. Warning. <laughs> 아, 잠깐만. 진짜 안 보겠습니다. 간다. 3, 2, 1, 가자! 떴나요? 채팅창 보고 있음. 아, 뭐야. <laughs> 아직 안 됐네. 가자! Divine 우주 최초 퓨즈 머신 합성 3, 2, 1, Let's get it! 제발! 저 안 보고 있거든요? 채팅창 한번 보겠습니다. 서버 1위 디바인 모셔봤습니다. <laughs> 얘들아! 인생에 도전하는 자가 가져가나 보다! 어? <laughs> 서버 1위 해커 특성 브리또 브리또 드렉트리토! 지렸죠? 자, <laughs> 이걸 만들어냅니다. 아, 이거 작자 이거 맞아 이거? 딸고? 오케이. 아, 여러분들 최강 탄생했습니다. 최강. <laughs> 근데 이거 돈 버는 거 이거 지금 말이 됨? 근데 이거 돈 버는 게 말이 안 되는데? <laughs> 모드가 아닙니다. <laughs> 참고로. <clears throat> 거의 모드에서도 지금 나온 모드에서도 이거는 갖기 힘든 거야. 해커 지금 유일하잖아 이거. 세계에 지금 단 하나뿐인 거 아니야? 보여주면 주작 소리 듣겠네. 그니까요. 세계에 단 하나뿐인 거임. 일단은 오늘 진짜 종결급까지 역대급 도전까지 해봤는데요. 이렇게 해서 <laughs> 오늘 업데이트와 이벤트 진짜 제대로 즐겨봤습니다. 아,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